경북 노지자두 와촌, 대석, 홍로센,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경북 노지 자두 일 점 팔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경북 산지 노지 자두로 와촌, 대석 앰퍼샌드 홍로센 품종으로 나눠 주문을 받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신맛이 강하지만 상온 일에서 이 일 후숙 시 새콤달콤한 맛을 자랑합니다. 경북 경산, 영천, 의성 등의 산지는 풍부한 일조량을 받아 높은 당도를 자랑합니다. 자두 겉면의 분은 당분으로 드시는 데에 문제가 없습니다. 개당 삼십에서 사십오 그램 내외 크기로 한 입에 드시기 좋습니다. 판매가격 노지자두 대석, 홍로젠 일 점 팔 킬로그램 만 구천구백 원 무료 배송, 노지자두 와촌 일 점 팔 킬로그램 이만 천구백 원 무료 배송. 경북 노지 자두 일 점 팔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계약재배 닷컴.